안녕하세요. 빈집귀향입니다. 오늘은 포항 융합기술산업지구 펜타시티에 위치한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일과 삶, 쉼을 함께 누리는 차세대 프리미엄 복합 자족도시를 표방한 포항경제자유구역 펜타시티입니다. 엘리움 퍼스티지 일 차 아파트는 경북 포항시 북구 흥해읍 이인리 일대에 위치했습니다. 총 팔 개 동 팔백칠십사 세대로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칠 층 규모로 주차장은 세대당 일 점 팔 대 수준으로 천오백팔십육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최근 공급된 아파트 중 최고 수준의 주차 대수라고 합니다.
현관 바닥재는 고급 외국제 타일을 사용했으며 거실 바닥재는 열 효율이 우수한 천형 무늬목 합판 마루의 외국산 고급 타일로 아트월을 마감했다고 합니다. 저기 티비 뒤로 보이는 것이 바로 아트월이죠. 아트월로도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바로 옆에 신발 수납장이 있습니다. 네, 현관에 이렇게 신발 수납장이 세 칸이 마련되어 있네요. 신발장 바로 옆에 팬트리가 서비스로 제공이 되는데 굉장히 넓습니다. 웬만한 가정집의 그런 물건들은 이쪽에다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안 쓰는 애기용품이라든지 아니면 뭐 운동기구, 기타 창고에 놓을 물건들은 이쪽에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면은 깨끗하게 정리가 될 것 같네요. 들어오면 이제 왼쪽으로 욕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비데도 기본적으로 서비스 품목에 들어있네요. 아, 여기는 샤워 부스 대신 욕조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욕조가 준비되어 있어 가지고 아마 욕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네요. 거실의 바닥재는 무늬목, 나무 무늬목 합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나무가 아무래도 단열 효과라든지 천연 무늬목 합판 마루가 열 효율이 우수해 가지고 많이들 사용하죠. 자, 여기는 작은 방을 이렇게 서재처럼 꾸며놨습니다. 뭐 가족이 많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만의 공간으로 꾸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면 거실이 굉장히 좀 시원한 그런 느낌이네요. 이쪽에 주방이 있고 저 뒤에는 이제 냉장고라든지 뭐 딤채가 이제 수납될 수 있는 공간이고, 주방 바닥재도 고급 외국제 타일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주방 상판은 인조 대리석인데 아마 이거는 서비스 옵션으로 세라믹 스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는 기본적으로 이제 삼 구 가스레인지가 제공되는데 요 뭐 인덕션이나 이런 것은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밑에 오븐도 이제 옵션 선택 제품이네요. 기본적으로 주방의 가구 배치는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과 아일랜드 하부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요 가스레인지 후드는 무상으로 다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액정 티비도 무상으로 제공이 되네요. 자, 싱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보는 거실의 모습입니다. 발코니의 안전망이 금속재가 아니라 강합 유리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스테인레스보다 유리로 되어 있으면 개방감이 훨씬 좋겠죠. 바깥의 풍경이라든지 전망을, 전경을 구경하기에 훨씬 시원한 느낌일 것 같습니다. 천장은 간접 조명을 사용해 가지고 눈이 부시지 않고 이렇게 조용한 은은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이쪽은 안방입니다. 안방 침실인데 여기도 특이하게 발코니가 있습니다. 여기가 발코니가 있고 이쪽에 수납할 수 있는 창고가 또 있어 가지고 수납 공간이 좀 많아 보이네요. 그리고 이 발, 안방 발코니에 빨래 전동 빨래 건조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드레스룸입니다. 이것도 서비스 품목으로 무상으로 제공이 되네요. 이 드레스룸도 무상으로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원래는 여기부터가 이제 발코니 확장 면적이네요. 지금 이렇게 완전히 다 확장이 돼 가지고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 옆은 엘이디 센서 등이 설치된 안방 욕실입니다. 여기는 이제 샤워 부스가 설치가 돼 있고, 예, 안방 쓰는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안방 전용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세탁실입니다. 세탁실과 세탁실도 상당히 여유가 있네요. 이쪽이 이제 에어컨 실외기라든지 또는 뭐 보일러를 설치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같습니다. 삼십사 평형 B타입의 거실에서 현관으로 나가면서 보이는 풍경입니다.